정보기술을 이용해 농산물을 손쉽게 재배할 수 있는 스마트팜이 충청남도 곳곳에 확산하고 있습니다. 충남은 스마트팜을 이용한 연봉 5천만 원 이상의 청년 농업인을 육성해 농촌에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계획인데요. 김영현 기자의 보도 먼저 전해드린 뒤에 김태흠 충남도지사와 사전에 진행된 대담 이어가드립니다.
거대한 재배시설 안에 딸기 모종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지난 3월 충남 서산에 여름 딸기를 생산하는 스마트팜이 세워졌습니다. 에너지 사용을 최소화한 냉방 시스템으로 한여름에도 온도를 28도 아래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충남 당진 석문간척지에는 오는 2028년까지 119만 제곱미터 규모의 스마트팜 단지가 조성됩니다. 제철소 폐열을 이용해 에너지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충청남도는 지역 곳곳에 세워진 스마트팜을 이용해 연봉 5천만 원 이상의 청년 농업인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한 청년 농업인은 재배 초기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충청남도의 도움으로 지난해 1억 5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1,000평짜리 시설 스마트팜을 짓는데 보조금을 내어주는 사업이고요. 이 사업을 통해서 저는 좀 경영적인 자금을 아낄 수 있었고.
충청남도는 내년까지 836만 제곱미터의 스마트팜 단지를 조성해 청년 농업인 3천 명을 지역에 정착시킬 계획입니다. MBN 뉴스 김영현입니다.